자, 이제 오늘 주인공을 모시겠습니다. 지난 7년간 한 번도 빠짐없이 광장에 이 수많은 사람을 모을 수 있는 능력은 전 세계를 통틀어서 한 분밖에 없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이보다 더 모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직접 저한테 한번 와보십시오. 절대로 없을 겁니다. 제가 소개 올리면 여러분들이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분이 외치십니다. 5300만 국민이여, 850만 해외 동포여, 우리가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. 이분이 호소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 불법 탄핵보다 더 위험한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냅시다. 이분이 촉구합니다. 엉터리 탄핵을 쳐부수기 위한 국민 저항권 대열에 5300만 국민 모두가 동참해 주십시오. 이 시대 선지자가 경고합니다. 단순한 좌파 사법 카르텔을 넘어서 대한민국 전복 세력 카르텔을 우리가 반드시 막아놔야 됩니다. 국민혁명의장, 4.10 부정선거 진실규명 국민총괄위원장 하시며 한기총 대표장을 지내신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.